유제 사 번입니다. 가로가 오백십 센티미터, 가로가 백팔십육 센티미터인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에서 가장 크게 정사각형을 잘라내고 남겨진 직사각형에서 또 가능한 크게 정사각형을 잘라낸다. 이와 같이 반복하여 맨 마지막에 정사각형이 남도록 하면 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인가? 또 이것은 오백십과 백팔십육의 어떤 수가 되는가? 자, 그럼 일단은 우리 이거를 한번 그림으로 그려볼게요. 자, 먼저 오백십과 백팔십육. 그러면 뭐 대충 이렇게 되겠죠. 얘 좀 옆으로 많이 옮길게요. 네, 그러면은 이제 여기가 오백십 센티미터, 여기는 백팔십육 센티미터라고 하면은 이제 여기다가 가장 큰 직각, 아, 정사각형을 잘랐다고 합니다. 그럼 제가 만약에 이렇게 잘랐다고 하면, 그러니까 제가 조금 비율을 이상하게 그리긴 했는데, 어, 여기가 백팔십육이어야지 좀 예쁘게 정사각형으로 잘 잘라질 수 있네요. 아니, 정사각형으로 잘라지진 않지만 그래도, 음, 잘라질 수는 있어요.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 거는 조금 작게 해서 이만큼. 그럼 여기는 똑같이 백팔십육이 되겠고요. 여기는 이제 백, 오백십에서 백팔십육을 뺀, 어, 사, 어. 아, 근데 이거를 생각해보면은 얘 정사각형 여러 개를 한 번에 뺄 수 있죠. 음, 그러면 이거는 여기 있는 이거는 잠깐 빠이빠이. 그리고 이제 이거를 좀 더 크게 정사각형을 좀 더 넓게 이렇게 만들어주면은 이제 아, 이거, 이거를 조금 고쳐볼게요. 조금 이상해졌네요, 글씨가. 음, 그러면은 이제 이것도 직선이 좀 이상한 거죠.
그러면은 선을 하나 그어봅시다. 어, 여기 이거 정사각형이라 해주세요. 이것도 이렇게, 이것도 이렇게. 그러면 뭐 어느 정도가 남을 겁니다. 그럼 내가 지금 이거를 백팔십육이라 했고 이것도 백팔십육, 백팔십육, 백팔십육이 지금 여기서 보면은 백팔십육 두 개에 백삼십팔 한 개라고 했으니까 그 맨 마지막에 있는 그 선 하나를 지워줘야겠네요. 네, 그러면은 다시 써보면 백삼십육, 아, 팔십육이군요. 백팔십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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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여기는 백삼십팔. 말이 안 되지만 그래도 이거를 정사각형이라고 쳤으니까 이걸 잘라내서 이제 어, 이렇게 생긴 거 하나 그려봤습니다. 여기를 백삼십팔이라고 하면은 이제 여기는 백팔십육이 되겠죠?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도 또 어떤 정사각형을 자를 수 있나 하고 봤더니 여기서 이렇게 자를 수 있네요. 이게 자르면 이제 여기가 백삼십팔이라고 생각하면은 이제 이 부분은 음, 사십팔이 되네요. 그럼 이거 다음 거를 또 그려보면 이렇게 이거보다 조금 더 뚱뚱 한 이 정도? 네, 이 정도로 그리면 이제 여기가 사십팔, 여기가 백삼십팔. 그러면 음, 여기서 또 여기를 이렇게 반 자르고 또 여기 한번 하면은 이제 여기 사십팔, 여기도 사십팔. 그러면은 구십육 됐으니까 백삼십팔, 구십육, 이에 사, 사십이. 이만큼은 사십이가 되겠네요. 그러면 또 그려봅시다. 사십이에 사십팔. 네, 뭔가 정사각형 같지만 일단 이게 사십이고 이게 사십팔이다. 그러면은 음, 사십이인 거를 이렇게 하나 그려줍시다.
이렇게 잘라주면은 이제 여기가 사십이. 이 글씨가 안 써져요. 네, 그러면 이거 글씨가 안 보이니까 제가 이거를 조금 더 크게 가져올게요. 이거를 크게. 오, 너무 컸다. 그러니까 결국은 이거 선은 다시 그어주고, 오, 이거 왜 이러냐. 아, 그래서 여기가 사십이가 됐고요. 여기도 사십이라고 쳐주세요, 제발. 그리고 여기는 육입니다. 그러면은 이제 또 육, 사십이하고 육인 거 이렇게 남아요. 여기 사십이, 여기 육. 그럼 이거 딱 나눠줄 수 있네요. 여기, 여기 일곱 번 있는 거. 하나, 둘, 셋, 뭐, 어쨌든, 네 개로 나눠지는 건 아니지만, 아, 일곱 개로 나눠야 될 거예요. 일곱 개로, 네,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일곱 개로 나눠드리도록 하죠. 네, 그러면은 여기 중간 거 다시 지워주고, 이것도 이렇게 좀 더 예쁘게 써주면, 이제 여기 한 번, 여기 두 번, 여기 세 번, 네 번, 다섯, 여섯. 그러면은 정사각형 일곱 개가 됐네요. 그러면은 여기는 방금 말했다시피 사십이, 여기는 육. 그러면은 이렇게 나눠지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남는 거는 정사각형인 육, 육에 육인 정사각형이 남겠네요. 그럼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는 결국 육 센티미터가 될 거고, 음, 육은 오백십육과 백팔십육의 어떤 수가 되는가 이걸 구해야 되는데, 일단 오백십을 인수분해합시다. 오백십을 여기다가 인수분해 시키면 삼일 때, 삼일 때 백칠십, 이일 때 팔십오, 오일 때 십구. 네, 뭐 이렇게 있네요. 그러면 얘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십구가 되고, 되겠네요. 그 다음 이제 백팔십육. 백팔십육은 이로 나눌 때 구십삼, 삼을 나누면 이십일, 또 삼을 나누면 칠. 얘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칠. 얘네 공통으로 있는 걸 보면 이제 이 곱하기 삼, 이 곱하기 삼이 있죠?
그러면은 이제 여기 육, 육이 있잖아요. 그러면은 결국 육은 이, 어, 오백십과 백팔십육의 최대 공약수가 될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예요. 왜냐면 이 곱하기 삼은 육이기 때문에. 그럼 여기 정답은 육 센티미터 그리고 최대 공약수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